안녕하세요. 온누리에 사랑을 이벤트 즐기고 계신가요? 며칠 동안 이벤트를 하면서 추가로 알게 된 것들, 그리고 탈것, 업적, 장난감 형상에 대한 간단한 리뷰 진행할게요. 탈 것에 대하여. 온누리에 사랑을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탈 것은 총 네 개입니다. 날쌘 사랑새와 심장 추적자 만화 가오리는 상인에게서 사랑의 징표로 구매하면 되고요. 사랑 마녀의 빗자루와 엑스 사십오 심장 폭격기는 이벤트 던전 보상인 심장 모양 상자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블리자드가 공식적으로 밝힌 바에 의하면 사랑 마녀의 빗자루는 그날의 첫 번째 도전에서만 획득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안 나왔을 경우 매일마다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사랑 마녀의 빗자루만 노리는 분들은 계정 내에 한 개의 캐릭터만 이벤트 던전을 도전하면 되겠습니다. 엑스 사십오 심장 폭격기, 일명 로켓트는 그날의 첫 번째 도전에서 더 높은 확률로 획득이 가능하다. 다만 동일한 날에 추가로 도전할 경우 아주 낮은 확률로 탈 것을 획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로켓트를 얻을 확률은 그날의 첫 번째 캐릭터에서 제일 높지만 부캐들로 도전해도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로켓트를 노리는 분들은 혹시라도 모르니 부캐릭터들을 전부 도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핑크색 빗자루는 얻었지만 로켓트는 아직 도전 중에 있습니다. 업적에 대하여. 업적 중에서 가장 헷갈렸던 것이 이기적인 매력이었습니다. 동시에 사랑의 광선을 열 개 받는 업적이었는데요. 처음에는 열 명이 필요한가 싶었습니다만 두 명만 있어도 업적 완료가 가능합니다. 업적을 같이 할 분을 구하시고 애정 넘치는 증기품상인 베인 스파클 노즈렉에서 사랑의 징표 사십 개로 대량 생산된 사랑의 프리즘을 구매해주세요. 그리고 두 명이서 서로에게 프리즘을 사용해서 사랑의 광선을 발사해 주시면 됩니다. 버프는 오 분 동안 지속되고 프리즘은 삼십 초마다 한 번씩 사용 가능하므로 두 명이서도 가능합니다. 단 업적은 처음에는 열 개에서 시작해서 이십오 개, 오십 개까지 동시에 받아야 하는 이 구역의 인기 있는 나야로 이어집니다. 오십 개까지 하려면 총 이십오 분이 걸립니다. 오십 개까지 업적을 완료하면 장난감 진정한 사랑의 프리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업적 사랑의 언어 전문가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완료하지 않았다면 영상 제작 시점인 이월 팔일 토요일에 아직 완료가 되지 않은 것이 맞습니다. 이 업적은 엔피씨 계보 블링크 위크가 주는 일일 퀘스트 페랄라스로 통하는 휴양지 차원문일 때 완료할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이월 칠일 금요일에 한번 페랄라스로 가는 일퀘가 나왔는데 아이템 봉인된 편지가 나오지 않아 아마 업적 중 칭찬 부분이 완료되지 않았을 겁니다. 이벤트가 끝날 때까지 매일 일개를 체크하며 칭찬을 완료해야 할 것 같아요. 업적 사랑의 언어 전문가를 하는 자세한 방법은 더보기란에 링크로 남겨놓겠습니다. 장난감에 대하여 온누리에 사랑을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장난감은 총 여덟 개입니다. 낭만적인 소풍 바구니, 모의 연애 조절기, 사랑에 빠졌던 튼튼한 바보, 사랑의 배, 오직 그대만을 바라보는 시선, 황홀한 사랑의 배 여섯 개는 상인에게서 구매하면 됩니다. 실현 제조기는 이벤트 던전의 혼메리 줌으로 꼭 루팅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아직 얻지는 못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프리즘은 업적 이기적인 매력을 오십 개까지 완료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사랑의 배와 황홀한 사랑의 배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구매하기 전에 무슨 차이가 있나 궁금했었거든요. 먼저 사랑의 배. 그냥 목선의 느낌이죠. 그리고 황홀한 사랑의 배. 훨씬 멋져 보입니다. 황홀한 사랑의 배부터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덜렁발의 사랑스러운 귀환석 모션 보여드릴게요. 나름 귀엽습니다. 형상에 대하여 온누리에 사랑을 이벤트에서는 형상도 얻을 수 있는데요. 엔피씨 애정 넘치는 경품 및 계승품 상인 키에라 토레스가 판매하고 있는 아름다운 드레스 상자에서는 네 가지 색상의 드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보라색, 검정색, 파랑색, 빨강색. 그리고 정찬복 상자에서는 세 가지 색상의 정찬복을 얻을 수 있는데요. 보라색, 파랑색, 빨강색. 그리고 이벤트 던전의 혼메리 드랍하는 비열한 살포자의 복면과 영원히 아름다운 장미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장미는 상인이 팔기도 하지만 드랍되는 장미는 빨간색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지 엑스 사십오 심장 폭격기가 나오기만을 손꼽아 간절히 바라봅니다. 여러분들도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